자, 이차 방정식이 있는데 지금 이 이차 방정식의 계수들이 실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을 알면 다른 한 근은 켤레근으로서 삼 빼기 사 아이가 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따라서 우리는 삼 더하기 사 아이와 삼 빼기 사 아이를 이용하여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하면 두 근의 합인 삼 더하기 사 아이와 삼 빼기 사 아이의 합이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되고 두 근의 곱인 삼 더하기 사 아이와 삼 빼기 사 아이의 곱이 이분의 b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따라서 이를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a는 자, 동류항이니까 문자끼리 사라져서 이렇게 사라지고 그리고 삼과 삼이 더해져서 육이 되겠죠. 또 아래에 있는 식도 우리가 계산을 해줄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분의 b가 분배를 해주면 삼 더, 구 더하기 십육이니까 이십오가 되겠네요. 따라서 알 수 있는 게 a의 값이 마이너스 십이, b의 값이 오십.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사 에이 더하기 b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더하기 오십을 해줘서 이라는 결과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.